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발사기 프레임의 시공 속성의 검인 흉흉한 징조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흉흉한 징조 검은 여러분들이 이제 에피소드 메아리를 구매하셨잖아요. 최후의 형체 상관없고 에피소드 메아리를 구매하셨을 경우 에피소드 메아리 활동인 침입실행 활동이나 뭐 수수께끼 던전이나 그 전장 같은 데서 뛰다 보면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아리 engram을 통해서 이제 탑이 아니고 그 헬름의 안전장치한테 집중을 할 수도 있고요. 개별 집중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진행을 하셔야 되니까 에피소드 메아리 퀘스트를 쭉 진행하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메아리 시즌 무기 같은 경우에는 최후의 형체 기간 동안에만 이제 에피소드 메아리 활동으로 얻을 수 있는 거고, 최후의 형체가 끝나고 프론티어로 갔을 경우에는 이 활동들이 싹 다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이후에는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한정돼 있을 것이다. 아마 예상을 하기로는 메아리 시즌 이제 경위 무기 던전이 있잖아요. 그 던전이 이제 어차피 여기선 사라져도 나중에 이제 프론티어에서는 다시 로테이션 던전에 포함될 거란 말이에요. 그걸 클리어했을 때 아마 이 무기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것도 추측이고, 그리고 던전에서 얻는 경우에는 되게 어렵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복고풍이나 뭐 그런 거 얻으려면 되게 어렵잖아. 그쵸? 던전을 가야 돼가지고 세이브도 안 되고. 그래서 웬만하면 될 수 있으면은 지금 메아리 시즌이 있을 때 모든 무기를 다 5개씩 빨대 먹어가지고 제작을 가능하게 만드시는 게 제일 좋은 베스트 방법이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최후의 형체 끝나기 전에 메아리 시즌을 구매하고 있는 상태이시라면 그 침입 실행 활동 중에 전문가 난이도 있어요. 전문가 난이도는 원래 matchmaking이 대부분 안 되는데 여기는 됩니다. 침입 실행 활동 전문가 난이도 해가지고 이제 다른 애들이랑 뭐 양키들이랑 막 해가지고 계속 뺑뺑이 돌다 보면 빨대를 꽤 많이 먹게 될 거예요. engram도 뽑아가지고 뭐 계속 집중도 하기도 해서 그런 식으로 얻으시면 된다는 말입니다. 자, 이 무기의 특징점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발사기 프레임입니다. 발사기 프레임은 PVE든 PVP든 전부 다 인기가 없습니다. 데미지가 안 좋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데미지 자체는 원래 이제 옛날에 처음에 발사기 프레임이 데스티니 2로 이제 넘어왔을 때 원래는 이제 데스티니 1에 있던 경위검들을 갖고 온 거거든. 가지고 왔을 때 되게 약했었어요. 왜냐면 처음에 나온 게 유혹의 갈고리인데 그게 데미지도 낮고 기본 데미지가 일단 낮았어. 낮았는데 지금은 다 원래 복귀됐죠. 원복으로 복귀됐어서 상관없는데 강공격이 날리는 검기를 날리는데 그 공격이 그렇게까지 강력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도 강력하다면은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뭐 캐스팅 시간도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 뭐 그런 이런저런 그런 게 있어서 별로 그렇게 인기는 없어요. 그래도 이제 칼이야. 그래도 칼이니까 어느 정도 특성만 예쁘게 붙으면 쓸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면은 딱 여기 지병 강타랑 지칠 줄 모르는 칼랑 이런 게 존재하죠. 그리고 뭐 소모부주나 전술가도 존재합니다. 뭐 이런 것도 있기도 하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오리 칼날, 가장 보편적으로 쓰이는 게 회오리 칼날이죠. 그 다음에 이제 차가운 강철, 차가운 강철 같은 경우에는 얼음 속성, 얼음 속성 검에는 조금 쓰이는 편입니다. 뭐 되게 많이 쓰이지는 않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쓰이는 편이니까 이것도 사용할 수 있을 듯 보여요. 그리고 여기 준비 같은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준비 자체가 데미지 증가 특성이 굳이 없을 때 쓸 수 있는 게 준비예요. 예, 굳이 없을 때 쓸 수 있는 게 준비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치명적 무기 같은 것도 있고 10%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할 가치는 충분하다. 그냥 이제 PVE에서는 사용할 가치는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PVP는 애초에 발사기 프레임이 특성이 없기도 하고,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빨리 앞으로 날아갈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 칼은 안 맞아주거든. 안 맞아줘요. 그래가지고 되게 허를 찔러야 돼. 아니면 이제 열칼이나 그런 걸 붙는다든가, 아니면은 그 코너에서 잘 때린다든가 그런 게 필요한데, 그래도 샷건은 무섭죠. 이거는 있긴 있어요. 용맹한 돌진. 방어 중에 피해를 받으면 일시적으로 검 돌진 거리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써볼 수는 있을 겁니다. 써볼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네 번째 좋은 특성이 없는데 뭐 요것만 봐도 그나마 쓸 수는 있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는 싶습니다. 자, 아무튼 뭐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PVE부터 가보도록 하죠. PVE는 웬만하면 여러분들 고정이라고 생각하면 돼. 들쭉날쭉한 칼날에 이제 검술사의 날밑 이렇게 두 개를 갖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어떨 때냐면은 내가 강공격을 자주 쓰고 보스딜을 하겠다 했을 때의 그런 조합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다른 걸 챙기는 것보다 요거 두 개 챙기는 게 좋아요. 지금 또 개조부품에 보스용 사양 그런 걸 안 받기 때문에 결국에는 탄약을 넣거든. 개조부품에 여기 사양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이 그 예비 탄창을 갖고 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그 들쭉날쭉한 칼날을 했을 때 탄약 수용량이 떨어지는 거를 얘가 좀 완화를 시켜줘가지고 들쭉날쭉한 칼날을 쓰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자, 그거는 여기는 이제 취향 차이인데, 대부분이 이제 들날의 검술사를 추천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는 다른 거 쓸 때는 다른 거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발사기 프레임은 안 쓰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잡조를 잡을 때는 지칠지 모르는 칼날, 그 다음에 이제 보스 딜을 할 때는 집요한 강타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고정된 사실입니다. 네, 지칠 줄 모르는 칼날은 아시겠지만은 잡졸 두 마리 잡으면 한 발을 돌려주고요. 집요한 강타는 연속으로 세 방 때리면 한 발을 돌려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스 딜 할 때는 이게 더 좋은 거지. 예, 잡졸 처리할 때는 이게 좋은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뭐 전술가나 소모 보주가 있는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좀 챙기시고, 뭐 알아서 쓸 거면은 이걸 쓰면 돼. 여긴 탄효율을 보는 거고요. 이건 탄효율 보지 않고 다른 걸 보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나쁘지 않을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데미지 증가 특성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회오리 칼날을 메인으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포위가 있어요. 자, 포위는 검에 매우 좋은 특성이야. 근데 포위가 하려면은 3명이 있어야 되고, 3명이 벗어났을 때는 몇 초야? 1.5초의 시간이 있네요. 그지? 1.5초 동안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근데 데미지 증가율은 엄청 높아요. 그래갖고 만약에 내가 보스들을 하는데 옆에 잡졸들이 되게 많은 그거야. 그러면은 포위가 제일 좋아. 그렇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포위를 잘 안 쓰는 겁니다. 만약에 포위를 쓸 거라면은 그 정예 처리용 있죠. 정예 처리용으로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회오리 칼날을 많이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차가운 강철은 아무래도 시공 시너지이기 때문에 때릴 때 감속이 걸리는 거예요. 감속을 퉁퉁퉁 치면 어떻게 돼? 얼어붙죠. 그럼 산산조각 피해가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의미가 아예 없진 않다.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 근데 이제 봐야죠. <laughs> 저거 그 데미지를 확실히 다 봐야지 이게 그 회오리 칼날보다 훨씬 좋을지 안 좋을지는 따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준비는 어디까지나 진짜 데미지 증가 특성이 필요 없을 때, 아니면은 정예 처치용으로 쓰실 때 좋은 게 준비입니다. 네, 준비예요. 30% 데미지 증가가 있는데 1.5초 유지가 돼. 다른 무게에서 이걸 했을 때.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준비가 마냥 나쁘진 않아요. 다른 데미지 증가 특성이 없을 때는 이걸 써도 상관이 없어. 자, 그렇지만 데미지 증가 특성이 다른 게 많기 때문에 여기를 굳이 이걸 쓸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딱 정리를, 아니 또 정리를 그리고가 아니고 그냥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검은 들쭉날쭉한 칼날, 그 다음에 보호구는 검술사의 날밑. 요거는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다른 걸 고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세 번째는 탄효율, 지칠 줄 모르는 칼날은 잡졸용, 그 다음에 집요한 강타는 보스용으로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는 이제 탄효율 필요 없어 그럴 때는 전술가 혹은 소모 보조하면 됩니다. 전술가는 이제 잡졸 처리용이죠. 그 다음에 소모 보조는 이제 뭐 여러 방 때리는 거니까 아무데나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두 개 중에 하나를 추천드리고, 보스 딜할 거면 지병강타, 잡줄 잡을 거면 지체집으로는 칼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회오리 칼날 기본적으로 보스 딜용으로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집 차간 강철은 아시겠지만 계속 산산조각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은 옆에 잡졸이 있는 상황에선 진짜 좋은 거. 그 다음에 짧게 딜을 할 거다. 그러면 치명적 무기도 나쁘지 않은데 짧게 딜을 할 거면 준비를 하는 게 훨씬 나을 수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메인은 추천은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얼어붙이고 싶으면 차가운 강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쓰시기 바랍니다. 걸작은 어차피 하나밖에 없어요. 자, PVP입니다. PVP는 여기 그 칼날은 아무것도 상관이 없고요. <laughs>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진짜로. 의미가 없어. 그리고 두 번째가 중요한데 저는 여긴 중형 날미를 좀 추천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는 여기 능력치 올라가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지금 중요한 능력치가 무엇인가. 저는 균등하게 올려가는 중형 날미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올리고 싶다거나 하시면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좋다고 봅니다. 근데 막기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는 다른 것을 볼 필요 없이 용맹한 돌진. 네 번째는 고를 게 없어요. 고를 게 없지만 그냥 만약에 하신다면은 암살자, 좀 더 애들한테 접근하기 쉬운 암살자의 칼날을 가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데미지 증가를 보는 게 아니라 결정타를 기록했을 때 이동 속도를 보고선 이거를 쓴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크게 설명해 드릴 게 없습니다. 얘는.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방어를 했을 때 빨리 적한테 칼질을 할 수 있는 게 중요하고, 만약에 죽였을 때 이동 속도가 빨라져 가지고 다른 적을 빨리빨리 잡을 수 있는 암살자의 칼날이 좋다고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이 발사기 프레임을 쏘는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그냥 10칼 붙은 걸 쓰시는 게 제일 좋고, 진짜 빨리빨리 가서 죽이고 싶으면 그게 제일 좋고요. 아닐 거라면은 막 기습을 할 거면은 소용돌이 프레임이 진짜 괜찮아요. 벽에서 이렇게 기둥에서 소용돌이 프레임이 들어올 때 그냥 쑥 돌면은 죽어. 약공격을 해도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그걸 더 추천해 드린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봤는데 특성으로만 보면은 되게 괜찮아요. 특성으로만 보면 괜찮은데 발사기 프레임이 좀 저는 버프를 먹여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아마 강공격을 했을 때 탄약 소비량은 조금 줄어들었을 겁니다. 아마도. 예전에 한번 그런 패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강공격의 데미지지 그게 아니에요. 강공격의 데미지만 다른 거랑 비슷하게 증가가 된다면은 이것도 PVE에서 무조건 쓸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안 쓰는 이유는 당연히 강공격이 약하기 때문일 거예요. 몰라, 지금 데미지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 이게 몇 번 정도의 이제 그게 있었는데 그 패치 했을 때 강공격의 소모력만 줄여두지 데미지를 늘린다는 뭐 그런 건 없었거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강공격을 조합해서 썼을 때 탄효율도 안 좋고 데미지도 안 좋으니까 사용되지 않았다 였습니다, 예전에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발사기 프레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제작으로 만들어 두시고, 만들어 두시던가 아니면 제작이 가능하게 만들어 두시고 나중에 떡상을 하면 발사기가 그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PVE에서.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